안녕하세요. 오건영입니다. 네, 이제 육 강에 접어들었죠? 일 강부터 오 강까지 내용들 혹시 기억나시나요? 다 잊어버리셨으면 안 되는데요. 그죠? 첫 시간에 개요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고 이, 삼 강에서 일본의 버블 붕괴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사 강에서 외환위기에 대한 말씀을 드릴 때 사 강에서 짚어드렸던 부분이 뭐였죠? 우리나라 대외적인 여건을 어떻게 둘러싸고 있는지, 그 엔화의 움직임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좀 설명을 좀 자세하게 해드렸었죠. 그리고 오 강에서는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피씨붐하고 맞물려 가지고 우리나라 반도체 수출이 잘 됐었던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워낙에 환경이 좋다 보니까 낙관적인 전망들과 함께 우리나라에서 설비 투자가 늘어났고 그 설비 투자를 위해서 달러 빚이 늘어났다는 말씀 해드렸던 거 혹시 기억이 나시나요? 빚이 많은 상태에서 잘 될 줄 알고 빚을 냈는데 잘 되면 빚이 많아도 문제가 안 되죠. 더 많은 소득이 생기니까. 근데 안 되면 어떻게 되죠? 그럼 여기서 이제 답이 안 나오는 문제가 생기게 되죠. 이때 빚을 갚아야 되는데 그 빚이 우리나라 원화 빚이 아니라 달러 빚입니다. 그럼 달러를 사서 갚아야 되잖아요. 직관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달러 빚을 낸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종합금융사를 통해 가지고 달러를 대출받기가 쉬웠죠. 근데 달러 대출이 쉬워서 받았다, 이렇게 설명하면 안 되고요. 달러의 금리가 안정적이었고 더 낮았잖아요. 그러니까 유리한 면이 있으니까 달러 대출이 더 늘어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달러 빚을 늘린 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한 군데만 늘어나는 게 아니라 모두가 달러 빚을 많이 늘렸을 겁니다. 국가 전체적으로. 그럼 달러 빚을 갖고 있는 기업들이 많아요. 그런 상태에서 위기는요, 한두 명한테 찾아오는 게 아니라 모두에게 동시에 찾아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모두 그 달러 빚을 갚아야 되는 문제에 처하게 되지 않았을까요? 그럼 달러 빚을 갚으려면 뭘 사서 갚아야 되죠? 이미 달러를 빌린 다음에 이걸 환전을 해서 설비 투자를 했을 텐데 달러 빚을 갚으라고 하면 달러를 사서 갚아야겠죠. 근데 모두가 달러 빚을 갖고 있다면 모두가 달러를 사러 달려가지 않았을까요? 모두가 달러를 한순간에 사려고 하면 동시에 달러 값이 어떻게 됐을까요? 달러 구하기 힘들었겠죠. 달러 구하기 힘들어지면 달러 값이 크게 뛰어 올랐을 것 같지 않으세요?
그러지 않을까요? 자, 그래서 여기서 차트를 한번 보면서 가겠습니다. 이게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이천 년도까지 원달러 환율을 한 십 년 정도 그려놓은 겁니다. 기억나는 게 초등학교 때 저는 그렇게 외웠었어요. 일 달러에 오백 원인가 육백 원인가 그렇게 외웠던 것 같거든요. 환율이 안 바뀌었거든요. 그게 관리변동 환율제입니다. 왜냐하면 직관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수출기업 같은 경우는 원화가 약세를 보여야지 수출이 잘 되니까 원화 약세가 나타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기업 입장에서는 약세고 강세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더라고요. 다 대부분 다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약세나 강세나 다 필요 없고 환율이 안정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하세요. 왜? 안정이 돼야 예측 가능하잖아요. 예측 가능해야 기업이 설비 투자를 할지 수출을 늘릴지 decision making, 의사결정을 할 수가 있지 않나요? 그래서 환율이 안정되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요, 수출 성장을 좀 많이 드라이브를 거는 국가들 같은 경우는 환율이 이렇게 변동 환율제처럼 막 널뛰는 게 아니라 이렇게 관리 변동 환율제처럼 이렇게 안정성을 유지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자, 달러 빚을 받을 때 가장 무서운 포인트입니다. 자, 보세요. 제가 일 달러에 천 원이라고 해보죠. 여기서 제가 천 달러를 대출을 받습니다. 그럼 얘를 갖다가 대출을 받은 다음에 천 원으로 환전을 하면 백만 원이죠. 맞나요? 이걸 갖고 설비 투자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일 년이 지났습니다. 대출을 갚으래요. 대출을 갚으려는데 환율이 일 달러에 이천 원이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이천 원을 주고 천 달러를 사가지고 이백만 원을 갚아야 되죠. 앉은 자리에서 달러 빚의 원금이 커지는 문제가 생깁니다. 하나 더. 이거 이자 뭘로 나갈 것 같으세요? 달러 빚의 이자. 원화로 줄까요? 달러로 줄까요? 달러로 주겠죠. 그러면 환율이 뛰게 되면 그 이자도 확 졸지에 올라가게 되지 않을까요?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사연 때문에 빚이 앉은 자리에서 늘어납니다. 가만히 있는데 환율이 뛰니까. 가만히 있는데 달러가 강세니까 그냥 골로 가는 거죠. 으악! 이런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달러 빚을 두려워하는 가장 큰 이유는요, 달러가 강해지면서 환율이 뛰면 으악 하는 소리가 나면서 원금에 대한 이자 부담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요렇게 움직입니다. 십 년간. 느낌이 어떠세요? 환율은 안 바뀌잖아요. 미래도 이럴 것 같지 않으세요? 앞으로도 이럴 것 같으면? 이런 일은 절대로 없을 거라고 믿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오케이 아니에요?
예, 기업들이 그래서 달러 빚을 늘리게 되죠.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십육 년 들어가지고요, 분위기가 확 바뀌게 됩니다. 첫 번째, 엔화가 구십팔 년도까지 엄청나게 약세를 보였다는 말씀 기억나세요? 구십오 년 사월부터. 기억나시죠? 엔 약세로 돌아선 상태에서 두 번째는요, 반도체 수출이 잘 안 되면서 반도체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빠집니다. 사분의 일 토막, 오분의 일 토막 이렇게 빠져요. 수출의 총 금액은 수출 물량 큐죠. 여기 곱하기 뭐죠? 반도체 가격일 거 아니에요. 반도체 가격이 빠지면서 수출 물량까지 빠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와, 이 총 금액이 확 줄어드는 겁니다. 우리나라 수출이 확 줄어들죠. 그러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나라가 이례적인 무역 적자를 겪게 되죠. 이게 가장 큰 이슈였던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달러 빚이 많은 상태에서 우리나라가 장사가 안 되는 문제에 딱 직면을 하게 되겠죠. 허걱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구십칠 년도 초부터요, 심상치 않은 느낌들이 들기 시작합니다. 저 대학교 일 학년이었는데 그때 신문에서 하루가 멀다 하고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무너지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한보, 삼미, 그리고 이제 그때 가장 좀 개인적으로 충격이었던 게 그때 이제 자동차 기업들도 막 파산을 하고 그랬거든요. 우리나라 굴지의 대기업들이 굉장히 힘들다는 얘기가 들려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그런 굴지의 대기업들이 막 무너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 기업들이 무너진다면 우리가 외국인 투자자라고 한번 생각해 보죠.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 우리나라를 바라보는 관점은 어떨까요? 굉장히 불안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면 우리나라에 투자를 많이 해놓고 우리나라에 대출을 많이 해줬는데 계속 우리나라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요. 그럼 어떤 생각이 들까요? 뭔가 투자를 좀 중지하고 자금을 빼와야 되겠다는 생각이 혹시 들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우리나라에서 돈을 빼는 걸 뭐라고 하냐면 어려운 말로 자본 유출이 일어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달러가 빠져나가게 되겠죠. 자, 그러면 달러가 빠져나갈 때 어떻게 빠져나가는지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기업이 장사가 안 됩니다. 그럼 기업들이 되게 어려우니까 미국의 은행들이, 우리나라에 대출을 해줬던 미국의 은행들이 뭐라고 할까요? 대출 갚아요? 이렇게 얘기하겠죠. 그럼 대출 갚기가 어려워지면 어떻게 될까요? 진짜 죄송한데 일 년 대출을 한 달로만, 한 달이라도 더 연장해 주시죠. 이렇게 단기 대출이 될 수도 있죠. 점점 대출이 단기화되는 겁니다. 그럼 한 달 단위로 전화 받는 거예요. 불안해지죠, 그죠? 자, 내지는 달러를 사서 갚아야 됩니다. 근데 불황은 모두에게 동시에 찾아오게 되죠. 맞나요? 그러면 기업들이 어떻게 하냐면 달러 대출을 갚아야 되니까 달러를 갖다가 매입하려는 달러에 대한 수요가 크게 증가를 하게 돼요. 그럼 어디 가서 사야 되냐면 외환시장에 달려가 가지고 달러를 매입을 해야 될 겁니다. 막 너도 나도 달러를 사려고 해요. 달러 구하기 힘들면 달러 값이 어떻게 될까요? 뛰겠죠? 그러면 환율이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구백 원, 천 원 달러 구하기 힘드니까. 제가 천 원 줄 테니까 제발 주세요. 천백 원이라도 줄 테니까 달러 좀 주세요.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그런데 환율이 관리변동 환율제라고 했죠. 그냥 관리변동 환율제라고 설명하면 좀 복잡하니까 직관적으로 고정환율제로 해볼게요. 일 달러에 팔백 원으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환율을 고정시킬 수 있는 이유는 누군가가 이 팔백 원에 맞추려고 누군가 뒤에서 노력을 해주기 때문에 그래요. 누가 해줄까요? 예, 외환 당국에서, 정부에서 해주는 거죠. 팔백 원으로 유지해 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달러가 팔백 원에 구할 수 있을 정도로 풍부하게 공급을 해줘야 됩니다. 근데 달러를 누가 공급해 줄 수 있죠? 달러가 부족한 상태에서는. 그래서 이때는요, 우리나라에서 정부에서 뭘 터냐면 외환보유고라는 게 있죠. 비상시에 달러를 쓰기 위해서 달러를 싸는 거 있죠. 이 외환보유고에서 달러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 기업들한테. 그래서 기업들한테 실제로 외환보유고를 지원해주는 것도 있고, 기업들이 외환시장에서 달러를 사면서 이 환율이 올라가려고 하잖아요. 팔백 원에서 막 올라가려고 하잖아요. 이걸 방어해주기 위해서는요, 달러 값이 뛸 때 달러를 누군가가 외환시장에서 매각을 해줘야 됩니다. 그것도 정부가 나서서 외환보유고에 있는 걸로 털어서 매각을 해주겠죠. 근데 잠깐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 달러를 찍을 수가 있나요? 달러는 누구만 찍을 수 있죠? 예, 미국에서 연준이라는 중앙은행만 찍을 수 있죠. 우리나라에선 달러를 찍을 수가 없죠. 근데 빚이 달러로 돼 있는 빚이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찍어서 달러를 계속해서 공급해 줄 수 있다면 이 환율을 지킬 수가 있겠죠. 근데 우리나라 외환보유고가 이게 한계가 있을 거지 않습니까? 이때 삼백억 달러 정도 됩니다. 근데 워낙에 많은 자금이 유출이 되니까 삼백억 달러로 버티기가 쉽지 않은 거죠. 외국인 투자자들 입장에서 우리나라 외환보유고가 얼마 안 남았대! 이 소문이 돌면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더 많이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도 어떻게 되냐면, 와, 이거 방어하기 쉽지 않겠는데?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계속 던지면 불안할 것 같으면 이렇게 슬금슬금 슬금슬금 환율을 올리기 시작을 해요. 방어선이 팔백에서 팔백오십 원, 구백 원 이렇게 슬슬슬슬 밀려 올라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방어가 안 되면 어떻게 되죠? 일 달러에 그래서 이때 이천 원을 기록합니다. 원달러 환율이. 왜? 우리나라에 이제 달러가 진짜 부족한 거죠. 구할 방법이 없는 겁니다. 국가의 외환이 부족한 상황인 외환위기가 닥쳐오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하나만 잠깐 말씀드리고 지나갈게요. 그럼 달러를 찍을 수 있는 미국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달러 빚의 문제가 생겼을 때 달러를 찍을 수 있으면 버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미국과 같은 기축통화국 있잖아요. 달러를 찍을 수 있는 그런 국가들 같은 경우는 외환위기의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공팔 년도를 뭐라고 하죠? 글로벌 외환위기라고 하나요? 글로벌 금융위기라고 하죠. 예, 요 두 개는 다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기축통화를 쓰지 않는 원화라는 통화를 쓰는 신흥국에 속하죠. 그러다 보니까 외환위기의 파고에서 자유롭지가 못한 겁니다. 느낌이 좀 오시나요? 네. 자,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구십칠 년도 시월로 접어듭니다. 우리나라 기업들의 힘도 많이 빠졌고요. 많은 기업들이 도산하기 시작을 했고, 이때 이제 문제가 뭐냐면 구십오 년도를 거치면서요, 동남아 국가들에서 태국 같은 곳에서는요, 부동산 버블이 있었습니다. 부동산 버블이 심각했었는데 이 버블이 아시아 지역에서 자본이 유출이 되면서 구십칠 년도 삼월에서 칠월까지 태국이 드디어 외환위기를 선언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해 칠, 팔월이 되면서 인도네시아가 마찬가지로 외환위기의 파고에 휩쓸리게 되죠. 그 옆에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도 이때 굉장히 고전했었습니다. 외환위기까지는 아니었지만 굉장히 어려운 환경이었죠. 자, 그러면 외국인 투자자들을 봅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우리나라 한국에 투자하고 있어요. 투자하고 있는데 불안불안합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는데 주변에 막 흔들리기 시작을 합니다. 불안불안하대요. 여기 외환위기 터지고 여기 외환위기 터졌대요. 느낌이 어떻죠? 아시아에서 탈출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그 아시아에는 한국도 들어가 있지 않나요? 그래서 한국에서 자본 유출이 보다 심해지게 됩니다. 심해지게 되면 어떻게 되죠? 빨리 달러를 사서 나가려고 할 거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구십칠 년 말에 우리나라 이제 외환보유고가 부족하게 되니까 국가적으로 달러가 부족하게 되면서 외환위기를 선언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International Monetary Fund라는 거잖아요. 여기서 달러를 십이월 달 초부터 빌려가지고 이 달러를 갖다가 상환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아이엠에프 입장에서는 어떻게 했을까요? 달러를 구할 수 없는 국가에 달러를 대출해 준 거지 않습니까? 그럼 사실상 갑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아이엠에프에서는 여러 가지 조건들을 내세웁니다. 이거 우리 어려운 말로 채권 보존이라고 하죠. 이거 떼이기 싫은 거잖아요. 그래서 어려운 국가에 대출을 해주는 만큼 상환할 수 있는 플랜을 제대로 짜라고 얘기하면서요. 강력한 구조조정을 요구하고 그 다음에 고금리 처방을 내리게 됩니다. 고금리 처방을 내린 가장 큰 이유는요. 위험해서 나가고 싶어해요. 근데 어, 이자 많이 드릴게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외환위기 직후에 우리나라 이제 초단기 금리가 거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뛰어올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금리가 이렇게 높으면 어떨까요? 우리나라 기업들이 굉장히 힘들었겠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때 당시에 고강도 긴축과 고강도 구조조정이라는 참 가슴 아픈 경험을 하게 되고요. 구십팔 년도에 우리나라 기업들 많이 도산하게 되면서 실업자들이 굉장히 크게 늘어나게 되는 문제가 생기게 되죠. 그 뒤에 해소 과정은 아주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면요.
우리나라 환율이 이렇게 올라갔죠. 환율이 올라가면은 우리나라가 본원적인 수출 경쟁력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나라가요, 실제로 구십칠 년도, 구십팔 년도에도 무역 흑자를 기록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달러벌이를 빨리 한 거죠. 달러벌이가 되니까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다른 어떤 나라보다 빠르게 극복을 했다, 이런 얘기가 있는 거죠. 저는 시작을 할 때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이전과 이후를 나눴습니다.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이전에 대한 빌드업을 이어온 거잖아요. 그래서 엔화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고, 그래서 피씨 붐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달러 부채에 대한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번 시간에는 환율에 대한 말씀을 드렸었죠. 이러면서 실제 위기가 빵 터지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를 설명을 좀 해드렸습니다. 저 대학교 삼 학년인가 사 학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가 외환위기를 빠르게 극복했다는 얘기 들었을 때 그 철없던 애는요, 이렇게 생각했죠. 어, 그럼 다 해결이 됐구나. 그 뭐냐면 앞서 이런 비유를 말씀드렸죠. 굉장히 건장한 청년이 크게 다쳐가지고 병원에 입원했는데 일, 이 년 입원한 다음에 나왔어요. 다른 사람보다는 청년이다 보니까 건장해서 빨리 퇴원했답니다. 겉으로 보기엔 똑같아요. 근데 옛날처럼 힘을 낼 수 있을까요? 무언가 상흔이 남지 않았을까요? 그 상흔에 대한 얘기가 여기서 이어지게 됩니다. 예, 다음 시간에 거기에 대한 말씀 좀 드려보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